네, 안녕하세요. 저는 숙명행복상담센터 최은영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그 숙명행복상담센터는 이렇게 대외적으로 뭘 하기보다는 조용히 1대1로 학생들, 숙명인들의 생과 사를 오가는 이 고통스러운 순간에 마음의 안전지대가 되는 그런 센터이거든요. 근데 오늘 이렇게 제가 마음건강 프로그램 성과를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러면 진행하겠습니다. 네. 저희 센터는 크게 상담과 프로그램 두 가지로 이루어져 있고요. 상담은 개인 상담, 심리검사, 그리고 집단 상담, 그리고 이를 지원하는 어떤 시간제 상담원과 수련생 교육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프로그램은 다양한 이 네 가지 프로그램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순서대로 발표를 하겠습니다. 상담 파트인데요. 일단 개인 상담인데요. 개인 상담의 총 건수는 23년도에 비해서 감소 추세이나 3,318명으로 11월 말 이제 여기에 해당되는 총량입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왜 이렇게 줄었나라고 이제 추측해 볼 때, 첫째는 이 외부 심리 상담 기관을 이용하는 학생 수가 늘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국가에서도 청년층의 정신건강의 심각도를 고려해서 전국민 마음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또 서울시에도 청년 마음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어요. 그래서 총 8회 정도의 상담을 국가에서 소득 분위에 따라서 이제 그 조금의 돈을 받고 지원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생각보다 비대면, 대면, 병원 이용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고요. 병원 이용을 통해서 약을 복용하는 사례가 굉장히 늘고 있어요. 그래서 이 개인 상담의 사례는 조금 감소했습니다. 그다음에 이 개인 상담 관련해서 이제 저희 상담센터에서 늘 얘기하는 게 대기 사례입니다. 대기율인데요. 지금 현재 대기율은 월별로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3월이 최고고 최저가 8월이고 연평균 13명 정도로 대기율이 생각보다 굉장히 줄어들었어요.
그리고 이제 개인 상담 관련해서 저희가 혁신 지원 사업비를 지원받는 내용 중에서 인건비가 굉장히 많은 부분 이제 차지하고 있습니다. 인건비 부분에서 나중에 얘기 드리겠지만 이 저희들이 개인 상담의 총 사례 수 중에서 30% 정도는 위기군에 속하는 학생들이 많이 있습니다. 특히 위기군이라고 저희가 위험군이라고 얘기하는 이유는 이 3개월 이내 자살, 자해 시도 경험, 그리고 계획을 가지고 있는 학생들입니다. 그래서 이 위험군인 경우에는 사례 판정을 진행하고 난 다음에 1급 상담원들에게 배정이 되어서 상담을 진행해야만 합니다. 그리고 고위기 사례 중에서 대기 기간이 긴 경우에는 그 학생들의 심리적인 안정을 위해서 한 해 정도 그 상담 면담을 진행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위험군 중에서도 위기콜에 해당되는 학생들, 전날에 자기 상해를 일으켜서 병원에 갔다거나 아니면 발길이나 추락사를 시도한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위기콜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런 학생의 경우에는 대기 없이 바로 상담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찾아가는 심리검사인데요. 심리검사는 대학혁신지원비 사업비로 운영하는 심리검사 종류가 한 종 추가됐습니다. 그래서 강점 검사라는 검사인데요. 자기의 강점을 모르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객관적으로 검사를 통해서 자기 강점을 좀 확인해서 그것을 자원으로 쓸 수 있도록 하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이 검사를 하나 더 추가했고요. 그래서 24년도는 23년도에 비해서 2,965건으로 심리검사의 비율은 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집단 상담인데요. 집단 상담은 연 4회에서 6회 정도 저희가 운영하고 있고요. 이 내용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2024년도 1학기와 여름방학에는 자기이해 증진, 대인관계 향상, 그리고 감정 이해 모험 인사이드 아웃이라는 어떤 내용으로 진행했고요. 현재도 저희 연구원 중에서 집단 상담을 운영한다고 여기 오지 못했는데요. 지금 겨울방학 동안에도 자기 돌봄, 그리고 미루기 습관 개선하기라는 두 가지 주제를 가지고 집단 상담을 진행 중입니다. 이러한 어떤 집단 상담의 주제는 저희가 1년에 한 번 정도 신입생 실태 조사를 하거나 아니면 IR센터에서 나온 자료를 기반으로 학생들의 요구 상황을 이제 근거로 이런 주제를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참여 인원은 24회기 총 149명이 참여했고요. 만족도는 5점 만점에 5점을 받을 정도로 학생들에게 굉장히 인기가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그 다음에 이를 위해서 저희가 운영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제 무급 인턴 교육과 시간제는 주 2회 이제 그 혁신 사업비 지원으로 운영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시간제 전문 상담 운영 및 지원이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전문적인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1급 8명, 2급 2명, 주 1회씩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시간제 전문 상담원의 운영으로 개인 상담 대기자와 대기자의 수가 굉장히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자살 자해와 같은 고위험군 위기 사례에 대해서 즉각적으로 개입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이제 무급으로 인턴 상담원이 있어요. 그래서 인턴 상담원 같은 경우에는 석사 졸업 이상으로, 관련 전공 석사 졸업 이상으로 이제 1년 정도의 교육 과정을 통해서 전문가로 이제 양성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이들이 이제 하는 이유는 접수 면접이라든지 심리검사 해석 상담이라든지 그리고 고위기군이 아닌 적응의 문제를 가지고 있는 이제 그 내담자의 경우에는 인턴과 레지던트 상담원에게 배정이 되어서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전문가 훈련을 위해서 저희들이 이제 하는 내용들, 교육의 내용들이 나와 있는데요. 공개 사례 발표 및 supervision, 굉장히 많이 합니다. 120회 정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특강 4회 하고 있고요. 심리검사 supervision 연 16회 하고 있고, 월 사례 회의를 12회 하고 있고요. 지금 세 번째 책을 북 리딩하고 있는데요. 관련 전공 도서를 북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러한 인턴 선생님들이 접수 및 해석 상담 1287건을 지금 진행해 주셨고요. 개인 상담, 이건 지금 좀 잘못됐는데요. 1200건 가량의 개인 상담을 진행하셨고요. 그 다음에 교육 만족도는 5점 만점에 4.77점입니다. 그 다음에 프로그램입니다.
프로그램은 첫 번째는 아까 학생지원센터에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숙명 행복성장주간이라는 그 기간 동안 1학기, 2학기 두 번 정도 저희들이 이제 성장 워크숍을 하고 있고요. 총 인원은, 참여 인원은 1287명입니다. 그래서 숙명행복 성장주간 때 항상 학생지원센터장님께서 이 숙명행복상담센터가 이 성장주간의 꽃이다, 가장 중요한 부서다라고 말씀을 늘 해주시는데요. 저희 부서만 참여한 인원이 1287명입니다. 그리고요, 만족도도 5점 만점에 4.9점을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내용은 자기 돌봄, 스트레스 관리를 주제로 부스를 운영해서 자기 이해 및 학교생활 적응 향상하는 것으로 이제 하고 있고요. 전문 상담사를 저희들이 고용해서 부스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어떤 활동을 통해서 심리적 어려움을 호소할 경우에는 바로 상담을 신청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학생들에게 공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상담 마음 챙기기 워크숍인데요. 마음 챙기기 워크숍은 쉽게 얘기하면 정신건강 특강 같은 이제 내용인데요. 올해는 두 가지 내용으로 진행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비교와 평가에서 자유로운 나를 만나는 내용이랑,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약물 치료에 대한 내용을 했습니다. 요즘에 학생들이 약물 치료에 대한 관심이 너무 많고, 그리고 스스로 복용했다가 단약하기도 하고 그 약을 과다 복용해서 치사량에 이르는 학생들이 많기 때문에 약물 치료에 대한 내용으로 저희들이 정신건강 특강을 진행했고요. 그래서 참여 인원은 총 106명이고요. 만족도는 5점 만점에 4.84점입니다. 그리고 위기관리 및 생명 존중 사업이라고 해서 저희들이 기숙사 입소생 대상 심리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년 3월에 기숙사 입소생 705명을 대상으로 심리검사를 실시하고, 그리고 그 해석지를 학생들에게 개별적으로 다 드리고, 그리고 그 중에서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초기 스크리닝을 통한 위기 학생들을 조기 발견해서 상담이 필요한 학생들에게 상담을 권유하는 과정을 지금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705명을 할 경우에는 한 10% 정도의 학생들이 위기군에 속하거나 이제 하기 때문에 그 학생들에게 저희들이 따로 상담 안내 이제 문자를 보내고, 그중에서 일부의 학생들이 상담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들이 위기관리위원회라는 것을 운영하는데요. 위기관리위원회는 말씀드린 대로 이 위기상담 고위기군에 해당되는 학생의 사례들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그 어떤 상식선을 넘는 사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위기관리위원회를 통해서 관련 전문가, 의사, 변호사, 경찰 등과 유기적인 관계와 대화를 통해서 개입의 방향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위기관리위원회는 학생처장님께서 위원장으로 계시고 총 7명의 위원들로 구성되어 있고 1년에 2번 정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위기관리 이제 2급 연구원 사례 컨퍼런스인데요. 이 2급 연구원은 저희 지금 상담센터에 근무하고 있는 내부 인원입니다. 근데 이제 2급이라고 판정을 했는데 막상 상담을 해보면 굉장히 지금 히든 어젠다로 굉장히 숨겨져 있는 위기도가 높은 학생들이 있거든요. 그럴 경우를 대비해서 2급 상담원들에게 이제 컨퍼런스를 제공하고요. 1년에 총 8회 심리검사와 개인 상담 supervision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7회 진행했고요. 지금 1회 지금 진행 예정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인데요. 저희들이 상담관리 시스템 고도화를 통해서 이 상담 신청을 온라인으로 신청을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올해부터 혁신 사업비를 지원받아서 노쇼를 방지하고 대기자 수를 줄이기 위해서 상담 전에 예약 문자를 자동으로 발송하는 시스템을 탑재했어요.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런 자동 발송 시스템 탑재를 통해서 대기자 수가 23년에는 평균 23명이었었는데 13명으로, 노쇼가 737건에서 374건으로 굉장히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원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사실은 저희 센터는 혁신 사업비로 많은 이제 어떤 예산이 배정되어 있는 부서이고 인건비가 이제 인건비가 이제 배정되어 있는 부서고 혁신 사업비가 굉장히 중요한 부서입니다. 그래서 올해도 혁신단과 회의를 통해서 힘든 와중에도 시간제 상담원의 인건비를 또 이렇게 처우 개선 차원에서 올려주시고, 다양한 지원을 해주셔서 저희 센터가 올해도 자살이라든지 학교 내의 어떠한 마음 건강 관련된 사건 없이, 사고와 사건 없이 잘 운영이 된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감사합니다.